흔히 보약이라고 하면 먼저 생각하시죠. 사실 둘 다 소양인한테는 적절하지 않은 보약들입니다. 단백질 쉐이크나 닭가슴살을 많이 섭취를 하시는데 열이 많은 소양인한테는 정말 위험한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돼지고기가 소양인한테 잘 맞는 음식입니다. 근데 돼지고기도 맵게 드시는 것보다는 담백하게 구워서 드시거나 삶아 드시거나 가볍게 볶아 드시는 게 좋고요. 단백질에 해산물들이 잘 맞습니다. 회로 드시는 음식들, 도미라든지 가자미라든지 아니면 광어, 우럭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소양인에 잘 맞는 생선들이고요. 딱딱한 껍질에 쌓여있는 소라, 전복, 꽃게, 새우, 소양인한테 잘 맞는 음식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야채로 따지면은 약간 찬성질의 야채가 도움이 되는데요. 배추가 찬성질이고요. 양상추라든지 상추라든지 시금치, 고사리, 숙주, 브로콜리 이런 것들이 찬성질의 야채들입니다. 쌀은 체질에 관계없이 누구나 다 드셔도 잘 맞는 음식이고요. 특히 곡류 중에서도 팥이라든지 녹두 그런 것들이 내열을 풀어주는 그런 음식들이겠습니다.
자극적으로 먹기보다는 조금 담백하게 먹는 게 좋겠네요.
소양인들은 열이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같은 맞는 음식이라 해도 조리법 자체가 고추나 파, 마늘 같은 향신채를 많이 넣지 않는 담백하게 드시는 게 좋고, 소금 자체도 열성식품이거든요. 소음인한테 잘 맞는 음식입니다. 그래서 소금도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된장 또한 태음인한테 잘 맞는 음식이기 때문에 된장도 적당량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음료도 되게 많이 마시잖아요.
흔히 드시는 커피는 일단 태음인한테 잘 맞고요. 녹차 종류가 성질이 차기 때문에 소양인한테 잘 맞는 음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공된 녹차, 그러니까 얼그레이라든지 보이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남자분 정력에 좋은 음식들도 대표적인 게 장어 같은 것들이죠. 그런 것들도 사실은 체질에 맞춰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장어인 경우에는 속이 찬 비위가 약한 소음인한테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입니다. 갱년기 접어들면서 여성분들이 호르몬 대체 물질로 홍삼이라든지 칡이라든지 석류 같은 것들을 많이 드시는데 이것도 체질에 따라 구분을 해서 드시면 더 좋습니다. 석류 같은 것들은 소양인한테 잘 맞을 수 있고요. 칡은 태음인, 홍삼은 당연히 소음인한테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흔히 보약이라고 하면 녹용을 먼저 생각하시죠. 그 다음에 인삼을 생각하시고, 소양인분들은 기본적으로 열이 많기 때문에 사실 둘 다 소양인한테 적절하지 않은 보약들입니다. 특히 녹용은 태음인한테 잘 맞는 약재료고요. 소양인 드시게 되면 폐를 말려서 몸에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요. 인삼은 당연히 열이 많은 소양인들이 드시게 되면 열이 쌓이게 되니까 피부 트러블 생길 수도 있고 위나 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공진단에 사향을 넣는다든지 침향을 넣는다든지 이런 공진단을 많이 드시고, 경옥고 같은 것들도 많이 드시고 쌍화탕 같은 것들도 많이 드시는데요. 사실 조금 드시는 건 괜찮지만 꾸준하게 드시는 거는 소양인 체질이라고 하면 한 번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공진단은 분명 녹용이 주제고 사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녹용과 사향은 기본적으로 태음인 약재거든요. 소양인이라고 하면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더 소양인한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공진단은 저는 가능하면 열이 많은 소양인이라고 하면 안 드시는 걸 권하겠고요. 아이들의 경우에도 홍삼을 많이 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열이 많은 아이라고 하면 계속 지속적으로 복용하는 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천연 비타민을 많이 드시는데요. 예전처럼 합성 비타민 경우에는 체질에 따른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 요즘 같은 천연 비타민은 어떤 거에서 추출했냐에 따라서 그 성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소양인한테 맞는 과일에서 아니면 식물에서 추출했다고 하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걸 확인할 수 있다면 그거에 맞는 비타민을 섭취하는 게 아무래도 흡수율을 높이고 도움이 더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열을 좀 발산시켜 줄 수 있는 운동이 좋고 활동적인 운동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소양인들이 신장이 약하기 때문에 하체가 좀 약한 편이거든요. 하체를 보강할 수 있는 운동이면 더 좋겠죠. 헬스클럽에서 종류별로 적당히 운동을 하시는 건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고, 사이클 같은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테니스라든지 스쿼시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탄고지나 간헐적 단식 하려고 하는 분들 많잖아요. 가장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나 혹은 가장 치명적인 다이어트 방법이 있을까요?
대부분 다이어트 하면 요즘에는 탄수화물 섭취량을 줄이고 단백질, 지방 섭취량을 늘리는 쪽으로 많이 권하시거든요. 단백질 쉐이크나 닭가슴살을 많이 섭취를 하시는데 열이 많은 소양인한테는 정말 위험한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단백질 쉐이크 성분을 잘 보셔야 됩니다. 단백질 쉐이크는 대부분 유청 단백이나 대두 단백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대부분 다 태음인한테 잘 맞는 성분들입니다. 닭가슴살은 섭취가 편리하기 때문에 많이들 드실 수는 있는데 열이 많은 소양인한테는 열성인 닭고기는 열독을 조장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지속적으로 드시다 보면 피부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 있고 생리불순이나 아니면 변비까지도 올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신다면 소양인이라면 이런 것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오히려 단백질은 해산물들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흰살 생선도 좋고 새우라든지 전복이라든지 소라라든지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돼지고기가 잘 맞기 때문에 지방이 많지 않은 목살이나 돼지 안심 같은 걸 스테이크로 구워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야채인 경우에도 매운맛이 나는 향채보다는 양상추나 브로콜리, 배추 같은 것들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이어트 하는데 하나 더 주의하셔야 될 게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경우도 많은데, 물론 바나나라든지 파인애플, 또 참외 같은 과일들이 소양인한테 맞는 과일이긴 하지만 과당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과당은 바로 지방으로 축적될 수가 있거든요. 소양인이라면 과일을 드시되 토마토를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견과류도 챙겨 드시는 게 좋은데요. 하루에 20알 정도의 아몬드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